남해화학은 농업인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장 필요한 도움을 제공하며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농협의 일원으로서 농가소득 5천만 원 시대 달성을 위해 노력하는 농업생명과학 친환경 에너지 기업. 남해화학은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신사업 추진을 발판 삼아 가치 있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남해화학은 대한민국의 식량 자급화를 위해 1974년 설립되어 농업인에게 양질의 비료를 저가에 안정적으로 공급해왔습니다. 1995년 남해화학은 주식을 증권거래소에 상장하였으며 꾸준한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2011년 매출 1조 5천억 원을 달성하였고 해외 시장을 적극적으로 개척하여 글로벌 기업으로의 도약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농업의 발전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펼쳐왔습니다. 비료 제품의 생산 및 판매, 비료 제품의 해외 수출, 기초화학 제품 생산 및 판매, 유류 저장 시설을 활용한 고품질 유류 공급 및 유통, 이러한 모든 사업 분야에서 발생하는 기술적, 경제적 이익을 농업인들과 나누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농업 발전을 최우선 목표로 하여 선도적 글로벌 농자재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비료 사업. 남해화학은 국내 비료 시장의 약 50%를 점유하고 농협의 최대 규모의 물량을 공급하는 국내 1위의 비료 생산, 판매 회사로 다양한 작물의 종류에 맞는 친환경, 고품질 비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전통의 대표 비료 슈퍼 20회, 1회 12로 1년 농사가 가능한 올해가, 측조 12에 적합하도록 설계된 신세대 측조, 원예 과수작물에 알맞은 영양소가 혼합된 슈퍼 원예, 개화와 결실을 좋게 하는 NK 플러스인, 고품질 농산물 생산에 알맞은 칼슘 유황 비료, 그 외에도 맞춤형 비료를 다수 생산하여 합리적이고 편리한 농업 경영을 돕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비료 연구와 제품 개발을 위한 연구소를 운영하여 비료의 품질을 향상시키고 우리 농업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화학사업.
남해화학은 산업 발전에 중요한 밑거름이 되는 기초 화학 제품을 생산, 수입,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밀화학 제품의 기초 원료가 되는 암모니아, 수처리 및 금속 세정제 용도로 사용되는 황산, 합판보드 제조 원료 및 발전소 탈질용으로 쓰이는 요소, 사료 첨가제로 사용되는 인산칼슘, 염료 및 각종 유화제의 원료가 되는 염화가리, 비료 및 시멘트의 원료가 되는 석고, 그 외에도 남해화학이 생산하는 발연황산, 염산 등의 화학물은 국내 산업 전반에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신제품 개발에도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 친환경 고무와 타이어의 원료가 되는 고기능성 첨단 소재 실리카 제품, 그리고 반도체 웨이퍼 세정제인 고순도 암모니아수를 생산하여 공급 중이며, 또한 선진적인 동력 회수 시스템을 도입해 황산공장 가동 시 발생되는 스팀을 전력 생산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너지의 순환과 재사용을 통해 생산 원가를 절감시키고, 이를 통해 창출되는 수익은 다시 신비종 개발 및 신사업 추진의 동력으로 사용됩니다. 해외 사업. 남해화학은 해외 시장 개척을 통해 우리 비료의 우수함을 세계에 알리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태국, 필리핀, 베트남, 동남아시아 및 호주, 뉴질랜드 등 다양한 시장에 진출하여 여수공장 전용 부두를 통해 비료 및 화학 제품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검역이 까다로운 청정지역 호주와 뉴질랜드의 검역 인증 AQIS 레벨 1을 국내 최초로 취득하였으며, 고품질 비료를 선호하는 일본에도 성분 함량, 입자 강도, 고결 방지 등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는 프리미엄 비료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해화학은 높은 품질 경쟁력 및 소비자 신뢰를 바탕으로 고부가가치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으며 전 세계 농업인에게 사랑받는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유류 사업. 남해화학은 농업 전반에 기여하는 종합 농자재 회사로서 유류 사업에도 진출하였습니다. 직영 주유소 운영과 동시에 NH오일 농협 주유소 등의 전국 주유소와 대리점의 석유 제품을 공급해 국내 유가 안정화에 기여하고 있으며, 농기계의 가동과 비닐하우스 등 시설 작물 재배에 꼭 필요한 석유 제품을 정품, 정량, 고품질로 공급하여 농업인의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해화학의 대규모 석유 저장 시설은 해외 석유 제품을 취급할 수 있는 종합 보세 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국내외 정유사의 물류기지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새로운 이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R&D. 남해화학은 국내외 비료 산업을 이끌어가는 기업으로서 지속적인 제품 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친환경 및 고기능성 비료를 개발하여 농업인들의 일손 부족을 돕고 영농비를 절감시켰습니다. 해외 수요에 맞춘 칼라 비료의 개발, 1회 11호 수확 때까지 효과가 지속되는 완효성 비료를 자체 기술력으로 개발하였으며 지자체와 기술 협약을 통해 칼슘 유황이 함유된 작물별 전용 비료를 개발하여 고품질 농산물 생산으로 농가 소득 향상을 주도하였습니다. 또한 첨단 신소재 화학제품 연구를 수행하여 신사업 개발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남해화학은 생명의 고귀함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고 지속적인 무재해 사업장을 이룩하기 위해 공정안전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위험요인 점검 및 평가, 정기적인 설비 유지 보수를 실시하고 있으며 철저한 비상조치 훈련을 통해 안전사고 예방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환경 친화적 기업 경영을 우선으로 하여 제품 생산 과정의 단계별, 분야별 환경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였으며 이를 통해 공장은 물론 지역 환경보전 활동의 주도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인재의 미래를 위한 나눔 경영을 실천합니다. 기업의 이익을 지역사회와 함께 나누기 위해 인도적인 비료 지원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사회의 미래를 위한 윤리 경영을 추구합니다. 노력만큼 돌려받는 정직한 흙의 진리를 생각하는 기업으로 깨끗하고 투명한 조직을 만들어 건강한 경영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남해화학이 이뤄낸 성과는 모든 임직원과 농업인이 함께 이루어낸 끝없는 도전의 결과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독보적인 기술력과 지금의 강력한 시장 경쟁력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이룩해 나갈 것입니다. 농업인이 행복한 국민의 농협. 인류와 환경에 대한 가치를 바탕으로 농화학 생명, 에너지 분야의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앞장서 나아가겠습니다. 남해화학.